리드아이 아이알 하이패스 단말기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온라인 자가 등록 때 필요한 준비물은 하이패스 단말기, 컴퓨터, 유에스비 케이블입니다. 그리고 자가발급 모드가 가능한 케이블은 리드아이 옵션 구매 케이블, 스마트폰에 동봉된 케이블, 데이터 and 충전이 표기된 케이블입니다. 가장 먼저 인터넷 검색창에 고속도로 통행료 홈페이지라고 검색합니다. 또는 하이패스 유알엘 주소로 들어갑니다. 접속 시 익스플로러보다는 네이버나 크롬, 마이크로엣지와 같은 브라우저를 이용하시는 게 원활하게 컴퓨터와 연결됩니다. 고속도로 통행료 사이트에 접속하셨다면 하단 메뉴 중 단말기 등록조회 화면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단말기와의 통신을 위한 필수 프로그램인 에이전트 프로그램 실행을 클릭해서 다운로드합니다. 파일을 눌러 설치를 진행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단말기 연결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이때 하이패스 단말기를 유에스비 케이블로 피씨에 연결합니다. 피씨와 연결된 리드아이 아이알 하이패스는 자동으로 자가발급 모드로 전환됩니다. 팝업창을 확인 후 단말기 연결 확인을 누르면 정보 입력창으로 넘어갑니다. 등록증 구분에 개인, 법인, 리스렌트를 선택합니다. 각각 필요한 서류가 다르니 확인 후 미리 준비해줍니다. 자동차 등록증상에 정확한 차주명, 차량 번호를 입력하시고 차량 등록정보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휴대폰 신용카드 인증서로 본인 인증을 합니다. 개인정보 수집 동의를 체크한 뒤 단말기 등록을 클릭합니다. 하이패스 단말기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등록이 완료되면 한국도로공사에서 카카오톡으로 알림을 보내줍니다. 또 중요한 건 윈도우 십일 운영체제에서는 안전모드로 설정 후 하이패스 등록이 가능해요. 안전모드 실행 방법은 먼저 윈도우 하단에 있는 시작 버튼 클릭, 전원 클릭, 그리고 시프트 키를 누른 상태에서 다시 시작을 눌러줍니다. 이 과정이 가장 중요해요. 컴퓨터가 재부팅되고 파란 화면이 뜨면 문제 해결 선택, 고급 옵션으로 이동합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고급 옵션에서 시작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다시 시작을 클릭해주면 컴퓨터가 다시 재부팅됩니다. 자, 여기서 오 번을 눌러 안전모드 네트워킹 사용으로 들어갑니다. 네트워킹 기능이 있어야 등록 프로그램이 작동할 수 있어요. 만약 온라인 자가 등록이 어려운 분들은 일반 등록으로 진행해야 하는데요. 일반 등록은 고속도로 톨게이트 영업소 주변에 하이패스 센터에 방문하시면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이 모두 끝났으면 리드아이 아이알 하이패스와 함께 안전 운전하세요.